좀 잘 리드해 주세요.
네.
페카도 모텔로 갑시다.
에, 어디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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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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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해솔님.
팬이에요.
아이고, 아닙니다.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팬이에요.
롤방송 잘 보고 있어요. 저 모르셨잖아요.
아, 아니, 사실 알고 있었어요.
저 듣보라서 모르실 텐데.
아, 무슨 소리세요? 다 알고 있었어요, 사실.
<laughs> 팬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laughs>
해솔님, 저도 시원하게 팬가입하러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진짜 옛날에 롤방송 많이, 아, 아.
제가 남는 게 돈이라 가지고
<laughs> 제가 진짜 롤방송 많이 봤거든요, 호진님 거.
좀만 기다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상근이님이 별풍선 열 개 나이다 감사해요.
배그 잘하시나봐요, 해솔님.
저 나쁘지 않죠. 한번, 일 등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좀 잘 리드해 주세요.
네.
페카도 모텔로 갑시다.
에, 어디요?
아니, 페카도, 제가 페카도 모텔 마스터라고.
아, 모텔 좋죠. 모텔 가죠.
오케이, 오케이.
네. <coughs> 오른쪽에 낙하산 보이세요?
오케이, 확인.
어, 호진님 말고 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어, 저 말고 누구 있는 것 같아요. 뭐 발소리 나요.
그쵸? 잘못 들었나? <clears throat> 뭇, 뭇 이백 개, 각방 칠백 개요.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치킨 먹으면 칠백 개라 안전하게 해야겠네.
목, 제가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아이고, 기절이요.
어, 나이, 나이스.
나이스. 이 녀석이었구만. 친구 온다. 그 삼십오 방향 주유소에서 오고 있거든요.
네, 오, 오케이, 네. 아, 그, 그, 뒤, 어, 여기 일 층, 일 층, 여기 벽에.
오케이.
권총 두 대 피 일이에요. 거기 밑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느낌 좋다.
아분의 아이디가 아프리카였어요, 해솔님.
<coughs> 아, 그래요? 이겼다.
저격인, 저격이다.
<laughs> 일단은 페카도 사람 엄청 많이 떨어졌거든요.
오케이. 어, 저기 소리 나요.
오케이.
체육관.
오케이, 오케이.
팔갑숑?
여기 한번 살짝 털어볼까? 어, 사람이요! 옥상에! 삼백십 방향 일 층 건물 옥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조심. 일 층 건물 옥상에 있었거든요? 파란 색깔 건물 옥상이었는데?
오케이, 제가 여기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저, 제가 왼쪽 볼게요. 왜 안 보이지? 일단 여기 다 털린 것 같거든요? 어때요? 그거?
여기 문은 닫혀 있는데 털렸겠죠?
네, 뒷문으로 털은 것 같아요. 또 빤스런 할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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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하지만
<laughs> Come, come. 아, 옆옷인가 봐요?
나의 제 재능 팔아서.
아하. 어, 쏜다.
어, 쏜다!
쏜다, 쏜다.
무빙, 무빙!
무빙, 무빙. 여기 잠깐 털죠?
이거 그 뭐냐, 누르고 말하기 해야 돼가지고.
네.
이게 혹시
그냥 그거 하셔도 되는데, 전체 말로.
근데 그러면은 좀 시끄러울 거예요. 제가 뭐 세팅이 좀 이상해가지고.
아하, 그렇구나.
해솔님을 위해서.
아, 아. 굉장히 배려심 넘치시네요.
아,
제가 솔랭 볼 때는 안 그러셨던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 아. 음. 응, 엄마!
어, 다 남정네들이라 가지고.
응, 알겠어. 아, 제가 엉크 갔다 와가지고.
아, 오케이.
<laughs> 이 스카 안 드세요, 근데?
해솔님 드세요.
아, 제가 먹어도 되나요? 헉, 안개 꼈다.
저 엠포 먹었어요. 엠포.
아, 오케이. 이거, 이거 드릴게요, 이거.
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대머리판.
오케이.
저희 방에서는 이게 대머리판이거든요.
<laughs> 아, 알죠.
전술 대머리판.
<laughs> 살짝 핥아볼까요?
오케이.
어, 안 털렸다. 진통제. 차 소리 난다.
우리 뾰뿅이응 삼이응어님이 별풍선 백 개 나있다 감사해요.
정면 차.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잡죠, 잡죠? 어.
한 대도 안 맞았어요.
개피요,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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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세웠다, 세웠다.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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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이거 한번 각 벌려볼게요.
오케이, 확인.
오케이. 근데 혼자인가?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오케이.
혼자인 것 같아요, 혼자. 저 눈이 없어가지고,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귀신이라.
차 뒤에 있나요, 혹시?
나무 뒤로 가세요, 나무 뒤, 나무 뒤.
아, 나무 뒤 확인. 나무 뒤 확인이요?
오케이, 조심하세요.
여기.
한 대 맞춰놨어요, 한 대.
오케이. 기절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혼자 온 것 같은데.
우리 감장 삼이응어님이 별풍선 백 개 나있다 감사해요.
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생각보다 더 베린이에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뒤에서 나왔어요, 총소리.
잘, 잘 하시는데. 칠 탄 필요하세요? 필요 없으시죠?
어, 저 칠 탄 필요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필요하신 거 뭐 있으세요?
아, 저는 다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
해솔님, 해솔님이 다 쓰세요.
네. 혹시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아이고, 또 슬픈 얘기를.
<laughs> 아, 여자친구분이 필요하시겠네요.
아이고,
아, 아.
아이고, 팬가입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음. 총소리가 들렸는데.
해솔님은 몇, 몇 살이세요?
아, 맞다. 저 스물네 살이요. 호진님 몇 살이셨죠?
아, 저 스물일곱 살입니다.
아, 오케이.
아, 반갑습니다.
스물일곱. 아, 참, 세월 참 빠르네요.
아, 그러게요.
제가 호진님 방송 처음 봤을 때가 몇 년 전이었더라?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어, 여기 안, 와!
아, 기절했어요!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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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혼냈어요, 혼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아이고.
조용히 밑에.
<laughs> 혼냈어, 혼냈어. 시체 쪽에 시체 뚜껑도 있거든요. 얘가 아까 걔 친구인가 보다.
드세요, 빨리 드세요.
<gasps>
아, 그런가 보다. 혼자니까.
네. 황구황구 황황구 뭔데요?
어, 나이스.
나이스요.
우리 대과리 님이 별풍선 백 개 나있다 감사해요.
<laughs> 밑에 구상 있거든요.
우리 형 잘 부탁드립니다.
밑에 구상 세 개. 아이고, 대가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일단 대가리 좀 먹어주실래요? 여기 안에 있거든요. 이랩 이랩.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백 점 고맙습니다.
먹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에이에스 핑핑님이 별풍선 여덟 개 나있다 감사해요. 신나는 핑핑이 가즈아 키읔.
핑핑이게 감사합니다.
핑핑이개가 몇 개예요?
마마마마마. 여덟 개예요.
마우.
마우
마우.
마우. <laughs> 비싸, 비싸신데요?
저도 저 스펀지밥 많이 봤거든요. 저 좀 비슷해. 옛날에 훨씬 잘했는데, 저 집게 사장도 잘하는데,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초면이라, 아,
이보게 찡찡. 동전 좀 주워주게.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다음에 듀오 할 때 꼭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저희에게 다음 있나요?
첫날 매, 어, 앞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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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계속 꾸라!
저라!
계속 꾸라! 엄청 빠르네.
안, 맞, 안 맞는 것 같은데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계속 꾸라! Nice!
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Nice, nice. Good, good. 어, 쏜다, 쏜다, 쏜다.
이제 막 누가, 누가 쏴요, 근데. 어, 쏜다, 뒤에.
오케이, 오케이. 무시, 무시.
아!
무시, 무시.
아!
맞지도 않으셨는데. <laughs>
위협사격!
오케이, good. 차 소리.
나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오!
쏜다, 쏜다.
오케이, 오케이.
부식이 집에서 쏜다, 부식이 집에서.
오케이.
어, 머리통 맞았다.
왼쪽에 차 지나가는 중.
오케이, 저 진통제 먹었어요.
오케이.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왼쪽 차 소리 계속 들린다.
아니네? 아까 그 차인가 봐요.
네. 어, 지형이 너무,
아,
지형이 너무 극혐이.
집어지면 안 됩니다.
어, 앞에 차예요.
할 수 있어. 어, 앞에, 앞에!
앞에 차!
아, 오케이. 확인. 미끼, 미끼.
잠깐만요.
예. 제가 몸빵 역할을 했어요.
오케이, nice good.
어, 앞, 저기. 정면이에요, 정면.
확인, 확인. 엠이사.
이백구십. 미사 소음기다.
피 먼저 채우세요. 구상구상.
정면 와요.
네, 오케이.
오다 말고 저 피 채울게요.
네.
정면 언덕에 잠깐 숨어 있어요, 지금.
오케이. 폭탄 깐다. 보인다, 저기. 잡았어요, 쟤.
오케이, 확인.
Nice. Nice, nice.
약간 탱, 탱커네요.
<laughs> 문방 좋았어요.
<laughs> 오케이, 확인.
오케이, good. Ping 찍은 곳 있거든요. 저 봤어요. 저 들켰어요. 저 뛰는 거 봤거든요, 쟤네가.
오케이. 그럼 여기 보게, 보겠다.
응.
좀 더 옆으로 갈까요? 싸우나?
일로 올라가면 보일 것 같은데. 어, 온다. 푸시한다, 일로.
오케이, 오케이.
돌 뒤에 한 명이랑 조금 멀리 한 명. 한 명 개피요. 둘 다 죽었어요.
수류탄.
둘 다 죽었어요.
오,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깝다. 살아있었으면 제 수류탄에 죽었는데.
여기 집 조심하시고 오른쪽 N방향도 조심. 아, 쏜다. 헉! 와, 이걸 헤드를?
비다, BG.
천천히 천천히. 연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연막 있으면. 천천히 하셔도 돼요. 기어가고 있을게요.
오케이.
이렇게. 저 첫 번째라서 천천히 하세요. 이거 오시면 살리겠다. 저 일단 안 보이는 데 갔거든요.
간중, 간중. 둘이서 쏜다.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걸 머리를 두 대를 맞추네.
일 인분 했다.
오케이, nice! Good.
먹을 거 있죠?
네, 있어요.
오케이. 네, 복수하고 올게요.
<laughs> 자기장 좀 멀다.
확인, 확인. 백오십오.
오케이, 오케이. 능선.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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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gasps> 오! 모박! 오!
Nice!
Nice!
삼, 삼투인데 머리 맞았어요.
Nice!
제가 백오십오, 어, 백오십오 산에. 여기 있다.
오케이.
넘어, 넘어갔다. 언덕 넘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 한번 가볼까요? <coughs>
네 명 남았어요, 네 명.
오케이. 네, 호진님 롤 개고수임.
저기 왼쪽 산 뒤에 막 몇 명 넘어갔거든요. 조심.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귤 레고님이 별풍선 여덟 개 나있다 감사해요.
오른쪽 조심, 일단. 어, 오른쪽에도 있다.
어, 오른쪽 소리 난다.
치킨이 눈앞이다.
에스더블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까운데?
어, 엄청 가깝네요. 이거 얘네도 자기장, 어, 들어와야 돼서.
먼저 들어갈게.
레고님 고맙습니다.
여기로 오겠다. 여기 앞에.
네, 일로 올 것 같아요.
조심, 조심.
오케이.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얘 바로 킬이야?
어, 킬.
아, 뚝배기 깨졌나?
제가 누구 쏘던데?
깨져버렸네.
죽였나? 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어, 쏜다.
아, 정면. 아, 오른쪽, 오른쪽.
뒤에서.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Nice, good, good. 그러면 저 오른쪽에 있고 또 왼쪽 에스이 방향에 있겠다.
어, 나 죽을 뻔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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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까 왼쪽에 한 명이었고, 여기 오른쪽은 더 두 명이 쌌거든요?
네. 오른쪽이 둘인가?
그렇게 하나, 둘인 것 같아요. 거기서 두 명이 났었어.
자기장이가 가긴 해야 되거든요.
내려갈까, 일로?
네. 제가 도핑 한 번만 할게요.
예?
집 쪽 조심. 에스이 집 조심. 가자, 가자, 가자. 양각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어, 차 소리 들린다. 저기 백구십 방향으로 차 지나가네요.
어, 죽었다, 누구 하나.
어, 죽었다. 어, 이 대 이, 그러면 일 대 일 대인 것 같은데요?
오케이. 차 저 앞에 섰어요. 저기 앞.
지금 아직도 오고 있거든요, 차?
여기 있다, 여기.
뭐지, 팀인가? 일로 오지?
솔님 쪽 붙는 중.
어, 저기다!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엿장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디 세웠다? 세웠어요?
어, 바로 위에, 바로 모래.
오케이, 바로 앞에. 라스트 하나. 이백오십오 방향.
확인, 차에, 차, 차 옆에 있어요.
어, 온다. 일로.
나무 뒤에. 무리, 어, 무리 안 해도 되거든요.
돌 뒤에. 던질 거 다 던질게요, 일단.
그 돌뒤 능선 쪽, 나, 그 돌 뒤로 왔다. 돌 뒤로 왔다.
오케이, 확인.
무리 안 할게요.
저 보는 중 지금 저 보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나이다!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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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나이스! 잘하시네요. Nice, good. 人参さん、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ゃわん。